독성 보충제로 인해 식당 화장실에서 고독하게 숨을 거둔 남자. 영혼이 되어 자신의 차가운 시체를 내려다보던 중 현장에 출동한 신입 구급대원에게 이 사람은 죽지 않았다는 의문의 목소리가 꽂힙니다. 죽음 너머의 세계에서 가이드 드레이크를 만나 전수받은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열 가지 우주의 법칙이 지금 공개됩니다. 죽음의 순간과 유체이탈의 자각. 이천삼 년 주인공 비니는 친구와 함께 온라인으로 구매한 보충제를 먹었다가 큰 변을 당합니다. 독성이 있었던 보충제 탓에 친구는 식당 테이블에서 쓰러졌고 비니는 화장실로 들어갔다가 구토물에 기도가 막혀 질식사하고 맙니다. 그 순간 기이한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는 자신의 몸에서 빠져나와 허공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관찰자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바닥에 쓰러진 시체가 자신인 줄도 모른 채 식당 매니저의 걱정이나 요리사의 생각까지 주변 모든 사람의 내면을 텔레파시처럼 읽어내는 기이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곧 구급대가 도착해 사망 선고를 내리고 그의 시신은 차가운 시체 가방에 담겨 이송될 처지에 놓입니다. 불가능을 뒤집은 기적의 소생. 시신이 구급차에 실려 검시관에게 가려던 찰나 비니의 영혼은 구급차 뒷좌석에 앉은 신입 구급대원의 가슴에서 빛이 나는 것을 목격합니다. 그때 강력한 에너지가 신입대원의 심장을 강타하며 이 사람은 죽지 않았어 라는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다른 베테랑 대원들은 듣지 못했지만 신입대원은 이 소리를 감지하고 홀린 듯 시신 가방을 엽니다. 그가 비니의 시신에 손을 대자 두 영혼 사이에 강력한 전기 스파크가 튀었고 신입대원은 동료들의 만류와 해고 위협에도 불구하고 필사적으로 심장 충격기를 가동합니다. 세 번의 충격 끝에 멈췄던 비니의 심장이 기적적으로 다시 뛰기 시작합니다. 인생의 파노라마와 가이드와의 만남. 비니는 다시 살아났지만 그의 영혼은 즉시 몸으로 돌아가지 않고 더 높은 차원의 여행을 시작합니다. 그는 자신의 지난 삶을 파노라마처럼 보며 자신이 타인에게 끼친 부정적인 영향과 긍정적인 파급력을 동시에 체험합니다. 이어 긴 흰 수염과 로브를 입은 존재 가이드 드레이크를 만납니다. 비니는 그를 신이나 예수로 착각했지만 그는 영혼의 성장을 돕는 안내자였습니다. 다시 그 차가운 시체로 돌아가는 것이 지옥처럼 느껴졌던 비니는 돌아가기를 거부하지만 드레이크는 그에게 더 높은 주파수의 깨달음을 얻는 여정을 제안합니다. 천국에서 배운 열 가지 삶의 원칙. 드레이크는 비니를 이끌며 우리가 지구에서 진정으로 잘 살기 위해 필요한 열 가지 핵심 원칙을 가르쳐줍니다. 마이너스 진정성. 타인의 시선이나 기대에 맞춰 꾸며진 가면을 벗고 있는 그대로의 진짜 자신이 되어야 합니다. 마이너스 삶의 목적. 우리는 배우고 사랑을 구현하고 창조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마이너스 모두를 사랑하라. 모든 존재는 창조주의 조각입니다. 편견 없이 모든 생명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마이너스 내면의 소리. 우리 내면의 성전에는 신과 연결된 직감과 양심이 있습니다. 이를 듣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마이너스 기술의 통제. 스마트폰과 미디어의 소음에 중독되면 내면의 신성한 목소리가 들리지 않게 됩니다. 마이너스 편견 버리기. 심지어 편견을 가진 사람에 대한 편견조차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모든 존재의 신성함을 볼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창조의 힘. 생각은 습관이 되고 행동이 되며 운명이 됩니다. 생각하는 것이 곧 창조의 시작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마이너스 부정적 영향 차단. 해로운 관계나 환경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창조주에게 보호막을 요청해야 합니다. 마이너스 악의 목적 빛을 알기 위해 어둠이 필요하듯 악은 선을 정의하고 우리의 선택을 돕기 위해 존재합니다. 마이너스 우리는 하나, 우리 모두는 창조주 안에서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타인을 해치는 것은 곧 자신과 신을 해치는 것입니다. 빛의 융합과 지상으로의 귀환. 모든 가르침을 통합한 후 드레이크는 비니를 꼭 안아줍니다. 이때 두 영혼의 빛이 하나로 합쳐지며 개별적으로 존재할 때보다 사배나 더 강력한 빛을 발산하는 경험을 합니다. 이는 사랑으로 하나 될 때 우리는 훨씬 더 강해진다는 진리를 보여줍니다. 그때 지구에 있는 남동생의 간절한 기도가 비니에게 닿습니다. 그 사랑의 힘에 이끌려 비니는 결국 삼 일간의 혼수 상태를 깨고 현실로 돌아옵니다. 결론. 당신은 신의 걸작입니다. 천국의 완벽한 사랑을 경험한 뒤 현실에 적응하는 것은 고통스러웠지만 비니는 삶의 목적을 깨닫고 자신의 경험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영상의 끝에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당신의 가치는 성공뿐만 아니라 실수와 실패를 통해서도 완성됩니다. 우리는 모두 신이 빚어낸 유일무이한 걸작이며 그 자체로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하다는 것입니다.